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치킨은 오븐에 구울 거고 소세지는 찔 거야. 아리 사이즈 생각해봐. 더 크게 만들어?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크다고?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봉이지만 아리한테는 닭다리가 되는 거지.
이렇게. 좀 모양이 그럴싸해지는 것 같지? 나만의 생각인가?
이미 알아버렸네 우리 아리. 건조기 앞으로 이동.
우리 알지? 이거 뭔지. 응? 65도에 7시간. 65도에 7시간.
아리가 7시간 어떻게 기다려?
큰일 났네.
아이고 아리야, 기다릴 수 있겠어?
그때 좀 녹는 거야.
어? 다 됐다.
밀가루도 좀.
내 노래.
중간을 먹어볼게.
<laughs> 아, 자, 아리야. 아빠가 너 때문에 시식한 거야. 잘 익었나 확인하려고. 거의 뿌링클 수준이야, 룩은.
뿌링클. 이거 언니들이 좋아한다는
뿌링클 댕치킨도.
잘 잘려. 아리가 먹을 수 있게 좀 얇게 자를게.
빨리 달래.
응, 알았어. 아, 아리 기다려. 줄게, 줄게.
아리 매트, 매트, 매트 아리. 옳지. 거기 기다려, 기다려.
이게 닭가슴살로 소세지도 만드니까.
응.
자, 이거.
아리 매트, 매트. 아리야 매트, 매트. 옳지. 자, 먹어봐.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그럼 아리 아잉. 잘해야지. 아잉. 옳지. 기다려. 아리야 손.
지아가 이렇게 시키면 손을 잘 안 하더라고.
알았어, 손. 손 안 하네. 지금 먹는데 정신이 없어.
그래서 아까도
뿌링클 드실 거예요. 뿌링클 먹을 댕댕이 왔어요. 뿌링클 빨리 데려가시라고 엄마요.
아니, 너 비켜.
나 아리 안고 있을 거야.
아니, 비키라고.
이제 댕아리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좀 있으면 뿌링클 먹을겨, 임마. 뭘까 이게? 내가 좋아하지 딱 보니까. 열어 엄마.
우와. 아리야, 엄마한테 주세요. 해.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중간에 이게 한번 떼어놨거든.
응. 아리야, 주세요. 아이고, 주세요. 잘하네. 아까 안 하더니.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떨어진다, 아리. 아리 하나 줄까요? <laughs> 아리야. 아이고.